운동무게가 운동자 힘만큼 일 그램도 자동으로 올라가는 이백 킬로그램까지 할 수 있는 근육 강화 헬스기입니다.
근육은 세월에 장사 없듯이 감소하지만 근육 강화 운동을 하면 보디빌더도 되니까 관리하기 나름이죠. 기존 근육 강화 헬스기는 운동 무게를 십 킬로그램씩 올려야 합니다. 또 올린 무게로 적응될 때까지 계속 운동해야 합니다. 근육은 삼십 세나 사십 세부터 일 년에 일 퍼센트씩 감소해서 팔십 세가 되면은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방송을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근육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면은요, 지팡이를 짚게 되거나 또는 이제 전동차를 타고 다니거나 이렇게 되죠. 또 심장과 폐기능 이런 장기들까지도 감소하기 때문에 똑같이 근육이기 때문에요. 예. 숨쉬기조차 어려워져요. 달리기를 못하죠. 예. 그리고 이게 정신까지도 나빠집니다. 심폐기능이 활성, 이제 저 약해지면서 소화도 잘 안 되죠. 밥도 잘 못 드시죠. 소변을 제대로 못 보세요. 예. 또 관절 다 문제되죠. 뼈도 같이 감소해요. 근력운동은 같이 활성화되고 더 튼튼해지고 뼈가 아프다 그래요. 감소하면. 그 쉽게 힘이 없으니까 쉽게 넘어지시고 이 뼈가 약하니까 잘 부러지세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근육이 감소하는 것이 이제 옛날에는 노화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정부나 한국 정부에서요, 요건 근육 감소증이라는 질병이다, 노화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억 년 됐잖아요, 인류 역사가. 다 이렇게 살았는데 이게 노화가 아니고 질병이라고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올해 육십칠 세입니다. 삼십칠 퍼센트가 감소해야 돼요. 그런데 저는 하루에 열두 번 하면 힘들어지는 무게로다가 삼십 초씩 부위별로 운동하거든요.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안 씁니다. 이렇게 부위별로 삼십 초 운동했는데 보실래요? 멀쩡하죠? 근육 보세요. 뒤도 보세요. 멀쩡하죠? 근육은 관력이 나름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근육 관리를 어떻게 할까요? 아주 원리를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평지를 걷는 운동을 늘 하고 삽니다. 일상생활 자체가 걷는 운동이죠. 화장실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밥도 먹으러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차 타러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산을 삼십, 삼십 분을 해요. 누구나. 그러면 첫날은 누구나 힘들어요. 등산 삼십 분에서 힘들지 않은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평지를 걷는 운동을 늘 하고 살아도 평지 걷는 힘만, 사용하는 힘만큼만 길러주고 마는 거예요. 이걸 적응력이라고 그래요. 그렇지만 삼, 등산을 삼십 분을 매일 해보세요. 그러면 일주일이면 쉬워져요. 힘은, 근육은 이렇게 빨리 강화돼요. 쉽게. 그러면 한 시간을 등산을 한다고요, 매일. 그러면 넉넉하게 한 달이면 힘이 길러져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게 문제가 있습니다. 어, 옛날 마라톤 선수들 있잖아요. 옛날 마라톤 선수들. 뼈고 가죽만 남은 환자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요즘 마라톤 선수들은요, 보디빌더들이 달리는 것 같거든요. 뭐 여성은 막 탄력 있는 몸에다가 남성은 보디빌더처럼 돼 있어요. 우리가 백 킬로그램 이상의 힘을 가진 사람은요, 근력 운동을 해서요. 그러면 삼십 킬로그램를 사용하는 일을 오래 해도 피로는 자고 나면 싹싹 없어져요. 그런데 삼십 킬로그램 힘이 있는 사람이 삼십 킬로그램를 사용하는 일을 오래 해보세요. 그러면 이, 삼 일 피로가 가면서 이게 날마다 운동, 일을 하게 되면 이게 누적돼서 피로가 근육이 가늘어지는 현상을 근섬유화라 된다고 그래요, 전문용어로. 이런 부작용이 있어요. 이런 부작용 때문에 운동 시간을 늘릴 수도 없는 거예요. 또 늘린다고 하더라도 백 킬로그램 이상의 힘을 길러서 팔십 대, 구십 대도 청년처럼 살고 백 세 이상을 쉽게 살 수 있으려면 어떻게 돼요? 이게 여성분들도 쉽게 기를 수 있는 거예요. 헬스기 좋은 것으로 운동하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운동 시간을 한없이 늘려야 되는데, 아니 하루는 이십사 시간인데 얼마나 늘려야 됩니까 도대체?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어, 헬스클럽에 가면 무게추 이렇게 십 킬로그램짜리 달려있는 거 있죠? 이거 열다섯 개씩 달려있는 걸로 하는 거예요. 이것도 쓰는 방법은 똑같아요. 오십 킬로그램로다가 십 년을 운동해도 오십 킬로그램 힘만 길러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운동 무게로부터, 운동 무게부터 먼저 올려야 돼요. 오십 킬로그램 힘 있는 사람 육 킬로그램로 먼저 올려야 돼요. 무게부터. 그리고 적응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무게를 올려줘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도 또 있습니다. 역도 경기를 티비에서 중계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상대 선수보다 이 킬로그램를 더 못 들고 던지는 거 보셨을 거예요. 억지로 들면 부상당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운동 무게 올리는 것이 프로들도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저희 사가 이런 문제점을 근본적으로 싹 없앴습니다. 저희 사가 운동 무게를 오 킬로그램부터 이백 킬로그램까지 자동화시켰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강도 조절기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어, 수도꼭지처럼 왼쪽으로 열고 일 밀리미터 단위로 내릴수록 약해, 강해지고 일 밀리미터 단위로 올릴수록 약해져요. 그리고 다시 잠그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강도 조절을 백 킬로그램 단위, 오 킬로그램부터 백 킬로그램 자동으로 하면은 부드럽게 작동되고요. 오 킬로그램부터 이백 킬로그램 자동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딱딱한 스타일로 변해요. 그래서 이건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현재 이백 킬로그램 자동으로 해놨어요. 그리고 손가락 한 개로 손잡이를 당겨 보겠습니다. 이 보세요. 손가락 한 개로, 이 기계라는 건 거짓말을 안 해요. 예, 사람은 거짓말을 해도 기계가 어떻게 거짓말을 해요? 기계는 정확한 건데. 그러면 힘껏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요. 이렇게 이백 킬로그램 했는데 손가락 한 개로 당겼지만 이건 또 보세요. 이렇게 힘껏 하면요, 제 힘을 딱 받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제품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신의 힘이 삼십 킬로그램라고 쳐요. 그러면 힘껏 하면 삼십 킬로그램가 풀로 갔다가 딱딱 운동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힘이 하루 운동했을 때 이십 그램이나 삼십 그램 사람마다 다르게 늘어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내일 운동할 때는 늘어난 이십 그램까지도 힘껏 운동하면 보태져 가지고 풀로다가 딱딱 운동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희 제품은 무거운 것은 한 번 들기도 어려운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 둘, 셋 해서 열 번 들을, 열 번을 들었다 놨다 하는 것은 어렵지가 않잖아요. 내가 힘이 오 킬로그램면 오 킬로그램을 열 번 드는 것은, 열 번 드는 무게는 어렵지가 않잖아요. 열 번 들었다가 열 번 들 때는 괜찮은데, 아, 열한 번 들으려고 그랬더니 이제 힘들어졌어요. 그러면 열한 번만 딱 들고 그만하는 것이 한 세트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이 층을 걸어서 올라가요, 계단으로. 아, 그러면 이 층에서 쉬는 거예요, 잠깐. 쉬면 힘이 생겨서 또, 또 이 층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사 층까지 올라갈 수 있잖아요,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세 번 하시면 되는 것이 근력 운동이에요. 너무 쉽죠. 그러면 기계를 처음 배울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반인들은 뭐 노약자다 그러면 한 서른 번 하면 힘들어지게 해봐요. 좀 안전한 힘으로요. 기계 성격도 알고 내 몸도 알고 내 몸을 첫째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서른 번. 아, 그거보다 더 안전하게 하려면은 육십 번 하면 힘들어지게 하시고, 이렇게 해서 기계 성격, 내 몸 상태를 알면서 서서히, 예, 유단자들처럼 열 번이나 열두 번 하면 힘들어지게 날마다 하면 항상 같은 페이스로만 운동하면 이백 킬로그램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되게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이렇게 되니까요, 쉽게 백 킬로그램 넘는 힘을 기를 수가 있는 겁니다. 같은 페이스로만 늘 운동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자, 주의사항은 딱 한 가지입니다. 어떤 것이 주의사항이냐면, 이 잠잘 때만 운동 피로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주무시고 나서 근육통이 없으면 운동을 늘리셔도 돼요. 딱 맞거나 조금 늘리셔도 되고, 근육통이 있다 그러면은 줄이시면 되는 겁니다. 딱 알맞게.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근육이 강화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산을 삼십 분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힘들 때까지만 딱 가요. 아, 힘, 살짝 힘들게 하루에 강화되는 힘이 이만큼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저희 제품은요, 이렇게 두 가지 이를 침대 옆에다 놓으시면 헬스클럽에서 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운동을 한꺼번에 다 할 수 있습니다. 아, 요거 따로 요거 따로 옥션에서 사시면 돼요. 따로따로 사셔야 됩니다. 편의상 이게 광고는 하나로 찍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저희 제품은 국내 특허는 물론이고요, 외국 특허까지 획득을 해서 저희 회사만 만들 수 있고 저희 회사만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근육은 관리하기 나름입니다. 팔, 구십 대도요, 청년처럼 살 수 있도록 관리할 수 있습니다.